네, 뭐 집안에 뭐 좋은 일들이 있으신가 봐요. 야, 뭐 박수 소리가 여느 조직하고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너무 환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주제는 이제 어 제가 전 시간에 했던 부분하고 연동이 돼서 세일즈와 소통에 대한 부분을 연동해서 말씀을 좀 드릴 텐데, 먼저 질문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행복하십니까? 네. 이야, 진짜 행복하세요? 아, 여기 광신자 집단 맞아요. 제가 봤을 땐 웬만해서 그런 답이 나올 수가 없는데, 아, 제가 오프닝상 뭐 말씀 한번 드리면 서울대를 가장 많이 보내는 동네가 혹시 어딘지 아십니까? 우리 뭐 자녀분들 다 키우시잖아요. 저도 이제 자녀가 둘이 있는데 아이들이 가장 대학, 서울대학교를 많이 보내는 동네 어딘지 아십니까? 강남구 대치동이라고 합니다. 예, 강남구 대치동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청소년 자살률이 가장 높은 데가 어딘지 아십니까? 아이들 십 대 청소년 자살률이 가장 높은 데 강남구 대치동입니다. 너무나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부분을 제가 질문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세일즈를 하는 이유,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이유가 뭘까요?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왜 소통에 대해서 그렇게 제가 부르짖겠습니까? 이유는 딱 하나 아니겠어요? 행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그 행복해하는 과정에 대해서는 대부분 다 고민하지 않고 조건과 상황이 맞으면 행복해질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천만에 만만의 말씀이라는 칠 점 육 퍼센트를 제외한 구십이, 구십이 퍼센트, 구십삼 퍼센트는 다 불행하다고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행복의 조건은 아, 돈이 아니네요. 돈이 아니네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오신 우리 마인 가족분들은 전부 다 얼굴이 행복해 보이세요. 예, 왜? 돈의 개념이 없기 때문에. <laughs> 자, 농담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돈에 끌려갈 것이냐 아니면 내가 돈을 선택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은 소통을 내적인 부분에 대해 있어서 행복 또한 결정하시는 겁니다. 행복 또한 결단하시는 거예요. 행복 또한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이 순간부터 행복하겠다는 결단을 내리시는 건 본인한테 달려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돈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아무리 엄청난 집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영혼이 썩어가고 있으면 그건 불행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세 가지에 대한 부분들에 있어서 만약 내가 내부적으로 너무 소통이 잘 안 되고 너무 연약하고 내 힘으로 안 된다. 그러면 신과의 소통을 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소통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부분들을 통해서 외부적인 소통이 연결이 되신다고 한다면 이 순서가 완전히 맞아떨어지는 건데, 일반적인 기업체 강의나 일반적인 커뮤니케이션 강의를 의뢰한다 그러면 뭐만 요구를 할까요? 두 번째만 요구를 합니다. 무조건 남과의 소통만 저한테 강의를 해달래요. 아닙니다. 천만의 만만의 말씀이에요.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아닙니다. 소통은 스킬이 아니에요. 자세고 태도고 결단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러한 마음으로 세일즈에 대한 부분도 그리고 소통에 대한 부분도 결단을 먼저 스피치에 대한 부분들은 우리가 세일즈를 할 때 반드시 가져야 될 하나의 소통 도구입니다.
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스피치를 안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핵심 요소를 세 가지만 우리가 좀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근대에서 영국 근대사, 미국의 근대사, 그리고 한국에서 스피치를 잘하는 사람, 말을 잘하는 사람, 글을 잘 쓰는 사람을 어떤 게 요소가 가지고 있나 이렇게 세 가지를 딱 봤더니 뭐였죠? 첫 번째가 숏. 숏는 뭡니까? 짧고 핵심적으로 간결하게 얘기하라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센스입니다. 센스는 뭐죠? 감성적으로 얘기하라. 감성적으로 얘기하라. 그렇죠. 원래 뜻은 재치, 상식 뭐 이런 건데 감성적으로 얘기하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네, 솔트입니다. 솔트는 뭐냐면 인상적으로 얘기하라. 뭐죠? 예시와 비유를 많이 들어서. 자, 숏에 대한 부분들에 있어서 결정적으로 말씀드리면 처음 사람을 만나게 되면 무조건 결론부터 핵심적으로 전달하셔야 됩니다. 미소와 칭찬을 통해서 예, 사람과 처음 만났을 때 소통을 함과 동시에 방문 목적을 명확하게 밝히셔야 됩니다. 방문 목적을 명확하게 밝히셔야 돼요. 그래서 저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 오늘 처음, 처음 뵙습니다. 아, 일단 전화드리고 찾아뵌다고 했을 때 좀 부담이 많이 되셨죠? 아무래도 뭐 세일즈를 하러 온다니까. 그러시죠? 전 막 밀어붙였습니다. 자, 그럼 어떠죠? 일단은 수긍을 하죠. 아, 예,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그렇죠. 그럼 저는 그때 긴장을 확 떨어뜨려 줬습니다. 뭐죠? 방문 목적을 밝혀주는 거죠. 제가 오늘 찾아뵌 목적은 다름이 아니라 제가 가진 어, 확신과 소신, 특별한 정보들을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드리는 정보들에 있어서 정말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하신다고 하면 구체적으로 도움을 받기를 원하신다 하면 제가 차후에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즉 오늘은 제가 정보만 몇 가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괜찮으시겠죠? 이렇게 얘기하면 백 퍼센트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 뭐죠? 경계심을 내려놓습니다. 그건 사람의 인지상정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죠? 무조건 막, 막 찔리기 시작하죠. 화장품 뭐 쓰고 계세요? <laughs> 마임 써봐, 마임 써봐 막 이러면서 계속 방패하면 찔리는 거죠. 자, 그런데 사람의 아주 옷을 여는 방법은 바람과 태양이라고 했을 때 바람이 여는 확률보다 태양이 넣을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 거죠. 굉장히 높다라고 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솝우화에서도 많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맥락으로 말씀드렸을 때 쇼트도 결론부터 얘기하고 부연 설명하고 짧고 핵심적으로 간결하게 명확하게 결론부터 얘기하는 습성. 이게 스피치, 세일즈 스피치의 가장 첫 번째 중요한 요소입니다. 두 번째 센스는 뭐냐면 어, 삼 년 전에 한국경제신문에서 어, 우리 마인 가족분들 아시는 이제 텔레마케터 아시죠? 무지하게 전화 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텔레마케터인데 연봉이 일억이 넘어요. 전화로. 전화로 하는데 일 년 연봉이 넘는 자매가 합니다. 그 자매, 자매. 자매 둘이서 한국경제신문에서 기사가 났습니다. 아, 그래서 인터뷰를 갔어요. 한국경제신문에서. 아니, 어떻게 이렇게, 어? 전화로 어떻게 이렇게 수입을 많이 올릴 수가 있어요? 자, 그분들이 답을 뭐라고 했을까요? 자, 얼굴이 어때? 얼굴이 이뻤을까요?
굉장히 자유로워요. 굉장히 자유로워요. 뭐 영혼이 뭐 맑아요. 예. 근데 목소리는 어땠을까요? 자, 전화로 하는데 목소리가 이뻤을까요? 예, 생각보다는 이쁘지 않았어요. 그냥 평범했다고 합니다. 예, 기술한 거에 의하면 그냥 목소리는 평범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아주 특출난 기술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 기술이 뭐였을까요? 이 센스와 연결됩니다. 뭐냐면 풍부한 감성적인 형용사와 부사를 많이 써줬다는 거죠.